경북 북부 지역에 국가산단이 조성된다는 것은 영주시뿐만 아니라 낙후된 경북 북부 지역 산업 부흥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먼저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믿고 다시 한번 영주상공회의소 회장이라는 소임을 맡겨주신 회원사 대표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3년의 임기 동안은 아시다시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영주 첨단베어링 국가산단 추진사업, 영주댐 수호를 위한 수호추진위원협의회 운영활동 등 지역사회의 이슈에 앞장서서 활동해왔습니다. 또한 상공회의소 회관 1층에 비즈니스 지원센터를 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갑작스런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하여 국내뿐 아니라 세계 경제마저 마비되는 사태까지 발생하여 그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를 보내왔고, 앞으로 언제 종식될지도 알 수 없는 불투명한 환경 앞에 직면해 있지만 언제나 그래왔던 것처럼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상공회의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임기 초부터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아시다시피 경북에는 구미와 포항의 국가산단이 조성되어 있어 경북 서남부 지역은 도시 자생력을 가지고 있지만 북부 지역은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에 국가산단이 조성된다는 것은 영주시뿐만 아니라 낙후된 경북 북부 지역 산업 부흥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나아가 지역 경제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기반 마련을 위해서 국가산단 조기조성 시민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영주시와 함께 노력하고 있으며, 지금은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어 곧 본격적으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였던 영주댐 방류 저지와 영주댐 수호를 위한 영주댐 수호 추진위원회를 운영하여 시민들의 관심과 역할을 이끌어내었으며, 지역사회의 이슈가 영주 상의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많은 시민들이 알게 함으로써 상공회의소가 명실상부한 지역경제의 큰 중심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는 평가를 해봅니다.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기조성 시민추진위원회를 상공회의소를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국가산단 후보지 유치를 위한 시민 서명운동부터 시작하여 정부 관계부처와 국회 등을 방문하여 지역 주민의 의지를 전달하였고, 수차례의 시민포럼과 주민설명회, 투자유치 설명회 개최 등 국가산단 조성을 위해 활동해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작년에 예비 타당성을 통과하여 29일 날 경상북도, 경북개발공사, 영주시가 업무 협약 체결을 하면 올해부터 실시 설계가 시작될 계획입니다. 설계를 마친 후 국토교통부의 최종 승인이 마무리되면 부지 매입과 함께 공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계획상으로는 2026년이나 늦어도 2027년도에는 조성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국가산단 조성에 함께 노력해 주신 상공인들과 영주 시민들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해외 분석기관과 석학들도 세계는 코로나19 이전과 이후로 구분된 것이라고 보고 있고, 우리 산업의 역시 스마트 공장 확대, 비대면 업무 확대, 디지털 인프라 구축 강화 등을 통한 세계 경쟁 우위를 확보를 위한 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기 위하여 대한상공회의소를 비롯한 전국 상공회의소는 선제적 대응을 강구하기 위한 연구와 실무적 역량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요즘 지속 가능이라는 단어가 이슈인 것 같습니다. EU 산하 연구기관에서는 지속 가능 일자리에 대해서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할 수 있는 근로기간 내내 생계를 유지하고 일자리가 유지될 수 있는 근로조건이라고 정의한데, 우리나라의 경우 저출산 고령화의 심화로 인하여 중장년뿐만 아니라 노년까지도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 각 지자체마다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자리의 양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말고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중점을 두었으면 합니다. 최근 기업을 둘러싼 경제 환경이 급속하게 변화되고 지역사회 역시 예전과는 다른 기류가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의 기업은 이윤 추구만이 제1의 목표지만 현재를 보면 사회의 일원으로서 다양성과 공감을 바탕으로 기업이 해야 할 역할들을 수행하는 시대에 와 있고 그만큼 사회적 책임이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지역사회의 발전과도 직결된다고 볼 수 있는데 그중에서 사회공헌에 대한 활동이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역의 기업인들은 사회공헌을 위한 양질의 요소와 다양한 영역에서의 활동들을 고민하고 지역 실정에 맞는 공헌을 하는 것이 기업도 살고 지역도 함께 잘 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지역의 최대 현안 사업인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의 성공적인 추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3년 전 상의회장 취임 첫 해부터 추진해오던 사업인 만큼 성공적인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행정과 시민 간 소통에도 미력 하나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회원사뿐만 아니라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지금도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 접종도 시작되어 올 하반기부터는 조금 수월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으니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상의에서도 회원들의 기대에 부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이 우리 지역을 좀 더 살기 좋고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 사회는 많은 변화를 겪어왔고 이 변화는 앞으로 우리 사회의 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맞춰 우리 지역 사회가 발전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고 소통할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하는 상공회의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